안녕하십니까, 공인님 채널의 송군입니다. 오늘 포스코홀딩스 주가가 십 퍼센트 넘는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런 강세를 보인 덕에 포스코홀딩스는 시가총액에서 현대차를 제치고 시가총액 칠 위에 올랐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금일 오십오만 천 원으로 종가 기준 시총이 사십육조 원을 넘어섬으로써 약 사십이조 원인 현대차의 시총을 뛰어넘었습니다. 포스코그룹은 지난 십일일 이차전지 소재 사업 밸류데이에서 완성 배터리만 제외하고 배터리 원료부터 핵심 소재에 이르는 value chain을 구축해 이천삼십 년까지 이차전지 소재 사업에서만 육십이조 원의 매출을 올리겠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포스코홀딩스 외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엠텍 등 포스코그룹 주가가 상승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로봇 관련 소식인데요. 국내 로봇 플랫폼 전문기업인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사족보행 로봇이 임무 수행에 적절하다고 판정될 경우 실제 대통령실 경비 로봇으로 활약하게 될 전망입니다. 이십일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달 초 현대 로템을 통해 용산 대통령실에 사족보행 로봇을 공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족보행 로봇은 사람이 접근하기 어려운 좁은 공간도 낮은 보폭으로 걸어갈 수 있으며 어떤 기능을 추가하느냐에 따라 지뢰 탐지 같은 위험물 수색 업무나 무인 순찰 등 다양한 탐지 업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국내 첫 이족보행 로봇인 휴보를 개발한 오준호 카이스트 교수팀이 이천십일 년 창업한 업체입니다. 사족보행 로봇뿐만 아니라 로봇팔과 이를 통합 제어할 수 있는 기술까지 사용자 맞춤형으로 자체 개발해 공급합니다. 삼성전자가 올해 일월과 삼월 각각 십 점 이이 퍼센트 그리고 사 점 칠칠 퍼센트의 지분을 총 팔백육십팔억 원에 매입하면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금일 한때 칠 퍼센트 이상 급등하였으나 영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한 구만 팔천칠백 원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이상 삼 분 증권가 소식이었습니다.